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사격에서 메달을 획득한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한국 사격은 금메달 세 개와 은메달 두 개로 역대 최고 성적 타이 기록을 세웠는데요. 최신 순으로 정리했습니다. 오 위는 공기소총 혼성 은메달을 박하순, 금지현 이 첫 번째 사격에서 메달을 획득하고, 공동 삼 위는 여자 공기권총에서 오예진 선수가 금메달과 김예지 선수가 은메달을 획득하고, 이 위는 여자 공기소총 반효진 선수가 최연소 나이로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. 일 위는 양지인 프랑스 슈팅센터에서 이십오 미터 권총 결선에서 슛오프 접전 끝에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함께 출전한 김예지는 급사에서 한 발을 시간 내에 쏘지 못해 영 점 처리되면서 탈락해서 많은 부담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했고, 아홉 시리즈에서 양지인은 두 발을 놓쳤고 예드제예스키가 네 발을 맞춰 둘은 삼십삼 점으로 금메달을 결정하기 위한 최종 시리즈에 돌입했습니다. 열 시리즈에서 두 선수는 일제히 네 발을 맞춰 삼십칠 점 동점으로 금메달을 가리기 위한 슛오프에 들어갔습니다. 슛오프에서 양지인은 침착하게 네 발을 맞춰 금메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. 자랑스럽고 땀과 노력으로 금메달을 획득한 양지인 선수가 자랑스럽습니다.